예, 오늘이 백이십구 강차예요. 네, 백이십구 강차 적천수 천미일책 제오 장 이기장이에요. 요것도 참 중요하죠. 어, 무엇을 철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걸 볼까요? 이는 뭐를 타고 가냐? 이게 이게 이기라는 것은 어, 언제 에, 뭐예요? 송나라 때 <coughs> 엄청 뭐야 말이 많던 거죠. 저 뭐 주자학에서 이 성리학에서 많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성리학. 에, 태극도를 지으신 뭐야 주령계 선생서부터 이제 시작이 돼요. 주령계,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정, 정이천, 네, 이천 또 저 그 형제분들 또 그리고 그, 그것을 대를 이어서 이제 주자가 성리학에 완전 꽃을 피웠죠. 그래서 성리학 대전을 만들었죠. 그리고 그 우리나라에 영향을 준 건 이제 이조 시대에 이제 황희 양반하고 이제 이율곡 선생, 이황 선생, 황희가 아니라요. 황희 선생은 조선말이죠. 네. 어, 황희 선생의 손주 되시는 분이 황 누구신데 그분한테 저도 설문화제를 배웠어요. 그래서 그 집안이 전부 유학자 집안이세요. 어, 좀 카메라가 조정이 됐을까요? 어, 뭐 오늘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기론이에요. 이, 이는 뭐예요? 길을 이어서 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닌다. 이가 쫓아다니는 거예요. 기운에 의해서. 그렇죠. 기운이 끌고 가는 거예요. 이 이치를. 그러면 이거 기운이란 뭐예요? 오행의 기운이죠. 지금 한창 더우니까. 더울 땐 뭐예요? 쫓아다니는 건 차가움을 쫓아다니겠죠. 일반적인 사람들. 그게 이치예요. 이치. 그래서 어찌 늘 한결같겠는가? 유상하겠는가? 설의법을 써서 어찌 기자에서 아니다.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걸 어찌 기자를 쓴 거예요. 설의법은 저 뭐예요? 미, 미국 영어에서도 많이 쓰잖아요. 그리고 진해 태해. 이거는 여기에 지금 일곱 글자거든요. 그래서 진태의 억양 했으면 되면 이거 넉 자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해자를 여기 두에다 조사를 붙인 거예요. 그래서 칠언 절구라고 그러죠. 그래서 만친 거예요. 진해 태해의 억양. 물러나고, 아, 나아가고 물러나면은 마땅히 눌러주고 거드는 거에, 거, 거드는 것이 마땅하다. 의. 네, 마땅해야 한다. 그것이죠. 그래서 철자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임시활. 진태지기는 불가부지라. 예, 이중부정이죠. 알지 않으면 안 된다. 아니다. 장생이 왕한 건 아니다. 자, 여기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장생이 왕. 지금 십이운성에서 장생이면 왕하다고 하는데 아니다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사절은 쇠, 쇠하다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그럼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비자가 요, 여기까지. 반드시 살펴야 될, 마땅히 살피는 거는 이기가 진퇴하는가를 밝혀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이 득한다. 아, 쇠하고 왕한 것의 진기를, 진실된 기밀을 알 수 있다. 자, 이제 오행으로 들어가요. 오행에는 왕상효수가 있다. 오행에는 장생이 있는 게 아니에요. 장생사절은 십이운성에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오행에는 왕, 오행만은 왕상효수로서 나누는데, 안, 살핀다 이거예요. 어디를? 사계절에서 살펴서 그 정지 한다는 거예요. 장래에 장차 올 것은 진이요. 이것은 상이 되죠. 왕에서 상으로. 그리고 나아가서 당랑되는 건 왕이라고 그런다 이거예요. 왕상효수인데 또 이거 뭐예요? 왜 이렇게 걸려 있을까요? 예. 그래서 공을 이루고서 공을 이룬 자가 물러난 것은 뭐냐? 시위 휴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 퇴기는, 휴에서 퇴는 어떻게 됐냐? 무기, 기운이 없다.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 휴라고 그래요. 그러나 반드시 왕상효수를 나눠야 된다. 그리고 알아야만 된다. 진태, 진태지기의 기능을. 위 말해서 일주를, 일주가 되는 것, 희신이 되는 것, 왕상이 되는 것 마땅하다, 마땅하고, 또 불이 휴수, 일주와 희신이 되는 것은 왕하고 상에만이 되고 마땅치 않다 휴수가 되는 것은, 또 흉살이 되는 것은, 흉살이 되거나 기신이 되는 것은 마땅히 효수가 돼야 된다. 그리고 불이 왕상, 왕상하면 안 된다. 뭔 소리인지 알았죠? 억하고 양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한 거예요. 그러나 상에는 뭐가 있냐? 묘한 것이 있다. 왕하는 대로 가는 것을 묘함이 있고, 왕한즉 극성에 달았으니, 극성지물이니 그 물러남은 반드시 어떻게 된다? 오히려 어 뭐야 빠르다. 상즉 어떻게 돼? 장차 막 어 뭐야 장으로 나가려는 거예요. 긴, 긴 기운으로. 퇴기는 뭐냐? 퇴, 퇴는 뭐냐? 퇴자죠? 예. 전체 무애 해서 이건 끝이 없다는 뜻이에요. 물러날 때는 끝이 없다.
휴수는 바로 뭐라고 그러냐? 휴가 심해지면 바로 수가 되는 것이다. 수즉 이미 그 극물이, 이미 그 물이 지세가 이미 다 지극히 됐으므로 뭘로 오냐? 다시 시작되는 점으로 온다는 거예요. 필, 어? 반드시 장차 점생, 점점 생하게 된다. 휴한즉 막 퇴기를 말하는 것으로, 물러나는 기운을 말하는 것으로 미능, 뭐하지 못한다. 어, 거부, 어, 다시 돌아갈 수 없다. 그러면 휴는 안 돼요. 뭐로 가냐? 수에서 돌아오는 기운이 온다는 거예요. 수가 돼야만이. 왕상휴수사에서 사까지는 가지 말고요. 왕상휴수에서 차, 이, 차는 이기가 진퇴해서 바른 이치로 논한 것이니 이에, 이에 원자예요. 예, 예, 지, 뭐 이거는 어, 뭐, 지시사죠. 이에 두 개의 그 예를 든다는 거예요. 양조 위례 두 개의 명조로서 예를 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두 개의 사례 명조가 있어요. 오늘도 뭐 간단하게 한 어, 십오 분이면 끝날 것 같은데요. 자, 봅시다. 이거. 음, 자, 정해, 경술, 갑진, 임신. 요거 이 갑목이 말이죠. 은근히 이거 어, 뭐예요? 어, 약할 것 같지만 진월에, 술월에 태어나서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을 하죠. 이 경금은 물론 힘이 강해요. 그래 경금이 힘이 강하니까 이거 편관이죠. 제사를 하는 거예요. 정화를 써서. 정화는 술토에, 술토에 정화가 있고요. 해중 갑목에 뿌리가 있어서 정화를 써요. 대운이 이렇게 좋죠. 예. 초년 대운은 안 좋죠. 자, 갑목이 휴수, 휴한 것은 이미 지극히 지극함에 다다랐다. 그리고 경금은 신유술 이제 마지막이잖아요. 그러나 해자축으로 이제 가려면 곧 되는 거죠. 경금은 노강해서 극지라. 노강이라는 건 여기, 여기, 여기 신금이 있어서 그래요. 네. 일점 정화라 난이 상대라. 아, 상, 아, 난이 상대라. 이, 이 정화가 이 경금을 상대할 수가 없다. 하기 어렵다. 더해서 양재성이 생살한다. 요 재성과 요 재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생살을 한다. 마치 사오 살중신경한 듯 하나 알지 못함이라. 굳이 구월의 갑목은 퇴기라. 그럼 퇴기란 뭐? 아, 진기라. 진기란 뭐예요? 이 술토가 끝나고만 하면 곧 여기 해자축으로 온다는 거예요. 예.
진기라. 임수가 첨신에서 생, 사실은요, 이거 진짜 월곡격으로 봐서, 이거, 아, 계절로 얘기하면 이거 금월에, 아까 조금 아까도 설명했듯이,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을 해갖고요, 어, 이 양반 상관을 쓰는 거지만 이게 벼, 벼슬이 아주 높게 올라가거든요. 상관을 써서라도 이렇게 벼슬길에 오른 거 보면 이 경금을, 어, 뭐야, 상관 제사를 한 거예요. 꺼리는 사람. 예. 임수가 바로, 어, 뭐야, 첨신, 이렇게 딱 옆에 붙었죠. 그래서 생, 상생하는으로 불상정화한다. 정화는 비록 약하지만 통분 신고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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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신고했죠. 예. 정화, 화해 고잖아요, 이게. 예, 술토가. 통분 신고했다. 술은 곧 좋다다. 화지 본거라. 화지의, 아, 근본이다. 뿌리가 된다. 경은 곧, 뭐예요? 아, 진은 곧 수토로 목지역이라. 이거 좀 뿌리가 있다라는 걸 설명하고 싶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간, 일생일제. 한 번 생해주고 한 번 제한다. 지지는 또 우장생을 만났다. 이 장생은 누, 뭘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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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수를 얘기하는 거죠. 예. 사주가 화생유정하다. 생하고 화하는데 정이 있다. 오행 부쟁불투라. 전쟁도 없고 시기도 안 한다는 거예요. 지 정운에 요, 요때 정미대운이면 좋겠죠. 해미 목국을 하고요. 과갑연동을 해가서 용, 불을 써서 적살, 적살을 하는 것이 확실하다. 이 경금을 제한되는 거예요. 비록 오래도록 임, 임무를 맡았는데 경관, 서울에 뭐 벼슬살이를 했다는 거니까 또한 어, 관의 에, 뭐야, 에, 여유로움이 어, 풍부하고 두터웠다. 어, 이것은 어, 또 어, 대체로 한, 한 길로 남방, 남방운으로 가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겠죠. 예. 진토되면 이제 이때는 진술충으로 끝났고요. 갑경충을 당해서 끝나는 거예요. 요대운이에요. 요대운까지. <clears throat> 자, 제가 뭐라고 그랬나요? 예. 정지자인 철저님은 이 명제를 구월의 갑목이 진기라, 진기를 받고 있다고 주장한다. <coughs> 하지만 역평자의 생각으로는 술월이라 진기가 된 것이 아니고 지지 구조상 수기가 많아서 갑목일주는 태어난 달을 세야지만 주변에 도와주는 수기, 인성, 변역이 강이 된 사주라 목, 목기운을 설하는 남방 화운의 발복한 명제가 된다. 유백원의 원지에서는 구월의 갑목은 퇴가 크게 달하여 진의 기미가 보일 정도라고 하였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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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백원 주에 요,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 여기요, 여기.
요, 요, 요. 자세히 살펴. 이거 보세요. 만약 구월에 갑목은 뭐 갑목이다. 여기 퇴기가 지극하면 이 진기의 기미가 보인다 라고 했죠. 이렇게 학자는 마땅히 억양하고 고심천한 것을 어, 뭐야, 마땅히 해야 된다. 그래서 가히 에, 언명, 명을 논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coughs> 음, 적천수 오 번인가요? 네. 자, 화가용신이에요. 금이, 금이 강하군요. 화목으로 가네요. 네, 금이 강해서. 네. 금체 화목용자예요. 여기까지 좋은데 이 진운에는 안 좋아요. 네. 이걸 넘겨야 되는데 이때도 안 좋죠. 결국 이때쯤 가는 거예요. 환갑 되면 가요. 환갑, 환갑 때 가게, 가시겠습니다 라고 하면 되네요. 올해 열세 살. 좀 어려운 때죠. 근데 뭐 옛날에 부잣집에서 뭐 어려움이 뭐 있겠어요. 공부하느라고 괴롭겠죠. 어린아이가 할, 할아버지 밑에서 무릎 꿇고 천장은 몇 대죠. 자, 여섯 번째. 정해가 아니라 이거 을해예요. 또 이 술토가 진토고 바뀌었군요. 그리고 요거는 같아요. 예. 이제 저, 저도 적천수 하도 많이 들여다보니까 이제 <laughs> 더군다나 일권은 아주 글자를 써서 강의를 한 적이 있으니까 이게 벌써 세 번째예요. 예. <laughs> 일권만. 자, 차여 전조 앞, 그, 아, 아, 앞 명조, 육, 오 번 명조가 대동소이하다. 대동소이예요. 여기 정해가 있고요. 여기 술, 술이 있어요. 바뀐 거예요. 그리고 요건 안 바뀌고요. 관인상장이에요. 그럼 이거 뭐 쓰냐? 목을 써요, 용신으로. 그런데 이게 목을 보세요. 여러분 어렸을 때 좋죠? 뭐 화운도 괜찮아요. 예. 근데 이 해대운 되면 어떨까요? 예, 이땐 좀 안 좋. 해대운에 에, 좀 술에 천문이 되고요. 수기운이 좀 강해지네요. 예. 이것도 금이 강한 건데. 예. 하여튼 목화로 가야 돼요. 금이 강해서 화목에서 목수도 쓸 수 있겠는데요. 예. 그런데 앞, 앞에 명조만 못하다고 그래요. 이 속론지 일반적으로 얘기해서 갑은 을목을 갖다가 뭐냐 경금의 처로서 시집을 보냈어요. 누이 동생을. 이렇게 되니까 이게 잡히니까 예를 들어서 이 갑목을 경금이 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이 정화는 정화를 써서 이 경금, 편관을 제사를 했는데 요건 경금을 묶어주니까 더 좋지 않냐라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이 을목이 이 경금의 묶여서 금화되는 거예요. 금화. 그러면 그 더 두드러 피는 거예요. 그래, 누, 누이 동생하고 어, 처남하고 와서 어, 막 이, 이, 나를 더 괴롭히는 거죠. 시집을 보내놨더니 예, 이 시집간 게 어, 뭐야 그 오라버니한테 남매 아니 뭐야 예, 처남하고 뭐야 누이 동생이 와서 괴롭히는 거죠. 예. 흉이 길조다라고 하는 거예요. 흉한데 길조라는데 탐한 망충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전조와 아, 비교해서는 더욱 아름답다. 갱가. 그러나 하피즉 저것은 저 앞에 것은 어찌하여 한원에 들고 차즉 한금일까? 이건 어, 가난한 선비죠. 그러니까 한금이면 예. 부지 알지 못합니다. 을경이 합해서 화금이 됐다. 반대로 그 포악함을 도와주는 것이다. 저 앞에 것은 이 갑진이에요. 갑술이 아니라. 진은 곧 습토요. 능 생목하는데 차즉 갑술로서 술 좋더니 불능 생목한다. 예, 안 좋죠. 피즉 신진공화 하나, 신하고 진이 아까 여기 진토가 있어서 신진공화에서 수가 그 목을 해놓는데 이 신술 해갖고 이거 금만 더 딱딱하게 만들죠. 지지를. 예. 피즉 신진, 아, 저 앞에 건 신진공화 하나, 차즉 신술 생살한다. 예, 맞아요. 경금을 하기. 엄청 살이 강해진 거죠. 이 을경합을 하고, 예. 이 화를 잡아야 되는데 화가 없으니 문제죠. 그러니 이 천간으로 들어오는 화에 억지로 기대서 하려니, 그러나 이 임수 때문에 또 이 정화 병화 들어오면 깨지죠. 안 좋은 거예요. 예. 안 좋아요. 예. 피즉 갑목은 진기인데 이것은 그러면서 경금은 퇴가 되는데 차즉 경금은 진기이고 갑목은 퇴기가 된다는 거예요. 왜? 이것은 여름으로 가니까 퇴기가 되잖아요. 참. 유차 양조, 이 두 양조, 두 개의 사례명조를 미뤄보건대 천연지차는, 천연지격은 진퇴지기에 있다. 불가부지라. 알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거 갑목이 용신이에요. 그럼 요렇게 해서 화가 좋아야 되는데 이때 이 임수 때문에 다 꺼져버리죠. 네. 을경하면 이거 쟁합되고 이 해, 해수도 들어오면 괜찮아요. 근데 약간 지지에서 이 금이 이렇게 강해지잖아요. 이렇게 금강하고 을경합하고 해서 금목의 뿌리가 삼월에 퇴기가 되니 참 안타깝죠. 자, 뭐라고 하셨을 거예요? 저도 했을 거예요.
이번에는 진태지기가 불통하여 막힌 명조이다. 중재자인 철천님은 설명과 같이 위의 명조는 명조와 천년지차를 느낀다. 역평자는 철천님이 주장하는 금의 진기라는 설명은 동의하지 않아. 왜냐하면 장차 다가올 여름은 금의 사지기 때문이다. 이 명조는 적천수 천미 이기장에 나오는 명조로 철저님이 이기를 강조하기 위하여 진기태기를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했죠. 네, 뭐 그런데 이 사주는 목이용신이거든요. 금이 강해서 화목을 찾는데 화가 없어요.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화가 없으니까 목수로 가요. 목수로. 네, 목용신이에요. 목수로 가면서. 근데 이렇게 좋아해, 좀 좋은데, 좋게야. 이런 데는 지지로 들어오는 목은 그래도 받아먹을 만한데, 이 신금 들어오면 보세요. 아, 신금이 여기 딱 있잖아요. 인목 들어오면 인심충태죠. 정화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정임합하죠. 이 용신을 또 잡죠. 화 들어오면 또 정임극을 한단 말이에요. 참, 을, 을해 들어오면, 어, 여기 쟁합을 또 이루고 있고, 해 들어오면, 해수운에는 그래도 괜찮겠는데, 술에 천문정이 끼네요. 이러면. 요, 요즘 제가 또 좀 뭐, 신사를 조금 보죠. 이 갑목도 괜찮고, 그러나, 아, 벼슬은 못한다. 앞에 명조는, 어, 상관제살격인데도 살을 제하면서도, 어, 뭐예요? 어, 한원에 들어가고, 이 사람은 관직 얘기를 절대 안 하죠. 한금. 한금이라는 건, 어, 가난한 선비를 얘기하죠. 평생 공부하는 사람, 나 같은 사람. 네. 공부는 많이 해요. 팔아먹지 못하죠. 미수라고 그러죠. 미수. <laughs> 미수. 어, 이 명저 하나, 접대 제가 사례 명절 하나 봤는데, 제가 상담 한 사주에, 이게, 이 명조가, 아, 참, 우리 정단 선생님만 쓰시는, 음, 뭐야, 용신 잡는 법이에요. 미달격이라고 있어요. 그 미달격이면, 미달격이면 그 미달한 거, 그러니까 사 점 일 미만이면, 아, 영, 어, 사 점 영 미만이면 이것을, 어, 뭐예요? 미달목체라고 해갖고 목을 용신으로 해요. 보세요. 이 사람이 지금, 어, 십일 세가 아니고, 어, 뭐야, 칠십, 칠십이 세가 되신 분이에요. 어디냐면 여기 들어와 있거든요.
남자분이신데, 이분이 인생이 아주 꼬여, 꼬이고 마누라복도 없고 그런 분이에요. 그 이유가 이 목을 용신으로 쓰기 때문에 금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더군다나 사주에 금이 없어요. 그래서 처복도 없고 돈복도 없고 그렇게 사시는, 그럭저럭 사시는 분이에요. 근데 이 사주가 저는 아 이거 겨울에 을목으로서 화를 써야 되지 않나 했는데, 이걸 사주를 딱 잡아놓고 보니까 어, 이천구 년 어, 십이월 이십육일 생이에요. 어, 네 시생이고. 그래서 이렇게 딱 보니까 여기에서 목이 삼 점 팔 가장 많은 게, 수가 삼 점 오, 토가 삼 점 육, 그래서 사 점 이 미만이 돼요. 그래서 이걸 목을 용신으로 잡고서 들여다보니까 운이 이렇게 안 좋은 거예요. 예. 참 안타까운 사주죠, 이 사주. 그래서 특수격을 오늘 한번 뭐야, 어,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특수격은 몇 개 있어요. 어, 식상용비격도 있고요. 예. 미달격도 있고요. 어, 좀 많이 제가 했지만 어, 상관재살격, 이건 확실히 이제 얘기를 인정하시죠. 예. 그래서 이 사주는 미달목체 격이에요. 어, 어, 지금 칠십이신데 지금 외롭게 살고 계시는 분이죠. 지나가시다가 저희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와서 상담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전, 아, 겨울에 사, 겨울에, 에, 을목일주라 사와 인목을 쓰긴 써야 되는데 라고 했는데, 목을 용신으로 오고 수가 희신이 되더라고요. 근데 화도 써요. 미달은 어, 목을 기준으로 해서 화, 목, 수를 쓰거든요. 근데 대운에서 이 양반이 운이, 대운이 금수운으로 흐르면 돼요. 아, 이렇게요. 그래서 요 대운, 요 대운 좀 봤는데, 이게 지금 이걸 바로 이제 요 용신 대운인데 여기 경신 이런 게 들어오면 이걸 계두라고 그러죠. 예. 이때 안 좋잖아요. 이렇게 안 좋고 이때 조금 괜찮은데, 이, 어, 그러니까 결혼을 시기에 어, 십팔 세에서부터 삼십칠 세까지, 삼십칠 세가 아니죠. 여기까지 사십오 세, 사십, 오십삼 세까지 전부 안 좋은 대운이 흘러요. 그런 바람에 처복도 없고 돈복도 없고 그런 양반이죠.
편관이 을목이면 토가 뭐예요? 돈 천대. 여기서 보면 지금 여기 토는 여기 있어요. 면, 년월간에. 그러면 초년에는 잠깐 스쳤으면, 스쳐는 갔을 수도 있겠죠. 여자 혼자 살 나이는 없죠. 그러나 자식도 없고 마누라도 현재 없는 상태, 돈도 없는 상태죠. 예. 예, 미달격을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건 그 축소격이에요. 예. 한번 마치겠습니다.